고객님 차량이 이전되기 전이기 때문에 슈퍼차저를 못 쓰는 상황입니다. 고객님이 내일 차량을 받아보시기 전 저희가 일반 저속 충전으로 충전을 해놓고 세팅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 시간까지 지금 남아 있습니다. 육십 대 초반의 여성 고객님이 요청을 해주셨는데요. 차량을 사용하실 분은 아드님이셨습니다. 아드님께서 요청하셨던 모델 쓰리 롱 레인지 모델로 진행을 도와드렸습니다. 신용점수는 구백 점대가 나오기 때문에 최저금리로 꾹꾹 눌려드려서 만들어드렸고요. 희망하셨던 차량 함께 보실까요? 정말 인기가 많은 금액적인 부분과 정말 연비적인 부분, 모든 부분이 선호도가 많은 차량입니다. 모델 쓰리 모델로 저희가 진행을 도와드렸고요. 롱 레인지 모델이기 때문에 배터리 잔량이 엄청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의 흰 색깔 바디로 진행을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실내를 보시게 되면 정말 신차급 향기가 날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오토파일럿 기능들이 모두 추가되어 있는 모델로 진행을 도와드렸기 때문에 먼 거리 운행하실 때 훨씬 더 편리하게 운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 업체를 비교하시다가 차량을 믿고 선별할 수 있는 곳에 맡기고 싶다라고 하셨는데 저희 첫 통화부터 출고까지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 드렸습니다. 항상 조심히 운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